안녕하십니까, 신영 선생님입니다. 자, 삼월 모평 이후에 이제 여러분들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그 방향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삼월 학평 끝나고 나서 이제부터 뭐 해야 되느냐? 뭐 공부하셔야죠. 공부를 해야 되는데 일단 개념 점검을 해야 됩니다. 왜 점검이라고 말을 했냐면은 여러분들 사실은 일월달, 이월달 겨울방학 기간 동안 개념학습이 끝나 있어야 됩니다. 다 했어야 돼. 다 했는가? 안 했죠. 왜냐면 재수를 늦게 시작했을 테니까. 재수생들은 아직 안 했을 가능성이 높고 재학생들 중에서도 겨울방학 정신 못 차리고 그냥 지내느라 개념학습 제대로 안 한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친구들은 개념부터 다시 시작하는 겁니다. 개념학습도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이비에스고 나발이고 필요 없어요. 이비에스, 뭐 기출분석. 개념이 바탕이 돼 있는 상태에서 그런 걸 하는 거지 그냥 막 하는 거 아닙니다. 알겠죠? 일단 개념학습부터 합니다. 자, 선생님 개념 강의 중에서 이제 국어 개념 이십 시간 만에 끝내기란 강의가 있죠. 굉장히 이제 짧은 시간 안에 필수적인 개념만 한번 쫙 정리할 수 있는 이런 강의의 도움을 받아서 일단 개념 학습부터 하세요. 안 돼 있는 친구들. 알겠죠? 네, 저는 개념은 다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휘력, 어휘력을 좀 키울 필요가 있습니다. 지문 읽을 때 뭔 소리인지 잘 모르겠다. 그러면 어휘 공부를 좀 하셔야 돼요. 알겠죠? 수능 지문이 막 이렇게 나오잖아. 작년 수능을 예를 들면 채무자가 자신의 의무를 이행하여 상대방의 채권을 소멸시키는 행위를 변제라 한다. 도대체 무언 소리냐 이게. 한국어기는 하잖아. 못 알아듣겠지? 어휘가 바탕이 안 되니까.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는 이거 책이라도 구해서 보세요. 강의 들을 시간이 안 되는 친구들은 교재라도 구해서 꼭 보세요. 알겠죠? 지문 이해가 안 된다면 어휘력부터 키워라. 어휘 공부를 좀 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영어 공부처럼 국어도 언어를 다루는 과목이기 때문에 어휘가 받쳐줘야 한다. 알겠지? 수험생활 뒤로 가면 갈수록 느끼게 됩니다. 현장 강의 학생들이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 수능 앞두고 선생님 현장 강의 학생들 모든 학생들이 말하는 게 뭐냐면은 수능 앞두고 어휘력이 정말 중요했다. 근데 그때 가면 늦어. 지금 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기출분석. 기출공부와 이비에스 공부를 병행하는 시기가 됐는데 사실 기출분석은 이비에스가 나오기 전이었던 일월, 이월 동안 개념학습과 더불어서 했어야 됩니다. 근데 이게 안 돼 있다? 그런 친구들은 기출문제 풀어야 돼요. 단순히 문제풀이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아, 지문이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는구나. 문제 유형은 이런 것들이 있고 이렇게 푸는구나. 이런 기출분석이 안 돼 있으면은 이비에스 공부해도 사실 별 효과 없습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기출분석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기출부터 이비에스를 이제 동시에 하시면 되는 거예요. 동시에 하면 돼. 연계학습과 비연계학습을 동시에 하면 되잖아. 영어도 그렇게 하잖아. 연계 공부와 비연계 공부 동시에 하잖아요. 그 두 가지를 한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이제 개념 파트는 요 정도. 그 다음에 이제 뭐 해야 되느냐? 영역별로 이제 개념이 끝난 친구들, 끝난 친구들은 영역별 심화학습에 들어가면 됩니다. 영역이라는 게 네 가지가 있잖아요. 네 가지. 그죠? 일단 문법, 문법 공부 확실하게 끝내셔야 돼요. 선생님들 현장에서 문법이 거의 이제 완강이 됐죠? 문법 공부 확실하게 하셔야 됩니다. 어, 올해 교재 선생님 문법이 잘 나왔죠? 문법 교재, 문법 워크북 이런 걸 통해서 여러분들 문법 파트는 공부하면 나옵니다. 수능 국어에 유일하게 시험범위 정해져 있는 파트. 알겠죠? 일단 문법 공부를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비문학 요즘에 어렵게 출제되잖아요. 비문학 전용 학습을 좀 할 필요가 있습니다. 문법하고 비문학은 필수입니다. 필수. 선택이 아니에요. 알겠죠? 그래서 비문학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 교재를 예시로 보여주는 건데 따로 좀 공부할 필요가 없다. 비문학은 이비에스에 의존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문학 파트는 이비에스가 더 중요해요. 기출보다. 근데 비문학 파트는 이비에스보다 기출이 더 중요한 거죠. 지문의 완결성, 글의 완결성 자체의 퀄리티가 다르기 때문에 기출문제 공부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문학 같은 경우에는 개념 학습이 안 돼 있는 친구들은 이런 강의의 도움을 받도록 하고, 나름 문학 같은 경우는 개념은 된다. 그러면 이비에스에 집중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그렇게 하도록 하고, 하나 뭐 있을까요? 파트가 크게 네 개잖아. 화작이 있죠. 여덟 시간 만에 끝내는 화작이라는 선생님 강의가 있는데 화작이 작년 수능에서 쉽지가 않았습니다. 그리고 문제는 다 맞는, 맞는다 하더라도 거기서 시간을 많이 써버리면 뒷부분 다 망합니다. 알겠죠? 그래서 화작에서 시간 단축 비법을 알고자 하는 학생들, 아니면은 문제풀이 방법 또는 지문의 구성 이런 거 나는 잘 모르겠다, 또는 화작 융합이 낯설다, 이런 친구들은 화법과 작문도 따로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화작은 그렇게 시간 할애를 많이 해야 되는 파트는 아니기 때문에 선생님이 팔 강 안에 딱 끝내놓은 강의가 있어요. 그 강의들의 도움을 받으면 되겠습니다. 영역별 공부 다 하고 났으면 이제 뭐 해야 되느냐? 이비에스. 다 하고 나서 하는 게 아니라 병행하는 겁니다. 병행. 이비에스 수능 특강 완전 학습을 하셔야 돼요. 선생님 강의 중에서 이제 분석의 강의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 요 다음 주에 바로 개강을 합니다. 아마 선생님 이비에스 강의가 가장 빨리 개강하는 걸 텐데 책 만드느라 죽을 뻔했어요. 이비에스 분석의 신, 이 강의를 이용해가지고 여러분들 이비에스 분석 들어가는 건데, 이비에스는 뭐 중심으로 공부하면 돼요? 책이 크게 봤을 때 세 권이잖아. 화작 있고 독서 있고 문학 있고, 그 세 권을 합치면 이비에스 교재가 약 천이백 페이지가 넘어갑니다. 그걸 언제 다 봐? 다 봐야 돼. 재수생, N수생들은 무조건 다 보는 거고, 재학생들은 도저히 시간이 안 되고 공부 양이 너무 부담스러우면 문학이라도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선생님 교재가 이렇게 표지가 나와 있어요.
유치해? 이쁘지? 그래, 이게 본교재고 지문 분석편, 수능 출제 예상되는 모든 내용들을 다 담았어요. 그리고 작년과 달리 올해 같은 경우에 선생님 이비에스 분석 강의는 전작품입니다. 전지문을 다 합니다. 작년에는 좀 이렇게 선별해서 했는데 전지문을 다 할 예정이고, 그 다음에 변형 문제. 변형 문제 뭐, 뭐 어디서 뭐 뽑아오고 이런 거 아닙니다. 다 만들었어요. 무려 약 백오십 작품에 해당하는 변형 문제를 싸그리 다 만들었습니다. 문항 출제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갔고, 이 교재로 이제 여러분들은 이비에스 본교재 말고 다른 문제들도 또 풀어봐야 될 거 아니야. 올 수능형 문제들입니다. 보기박스 삼 점짜리 문제들도 지문마다 꼬박꼬박 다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출, 이렇게 이제 교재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강의들을 통해서 여러분들 이비에스 공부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자, 그다음 마지막으로 뭐 해야 되느냐? 모의고사 실전 연습하셔야 되는데, 제 학생들은 삼월 달에 특히 많이 하셔야 됩니다. 왜냐면은 사월 중반 이후엔 뭐 들어가요? 제 학생들은 중간고사 시험 공부 들어가요. 재수생들과의 차이점이 바로 그거죠. 재수생들은 시험 기간이 없잖아. 근데 여러분들 재수생들 학교 다닐 때 생각해보면은 공부 좀 막 할라 치면, 물론 공부 안 하셨겠지만 공부 좀 막 수능 공부 좀 할라 치면 갑자기 중간고사 기간이야. 끝나고 막 공부하려고 그러면 금방 또 기말고사 기간이야. 그 기간을 제외한 나머지 기간은 모의고사 최소한 한 달에 두 번, 일주일에 두, 일, 어, 이 주에 한 번씩 모의고사 연습하셔야 돼요. 선생님 모의고사 계속 나오고 있죠. 시즌 원, 시즌 투 해서 계속 진행 중인데, 모의고사 풀이는 국어 영역은 파이널 때 하는 거 아닙니다. 다른 과목은 보통 모의고사 파이널 때 하죠. 뭘 알아야 풀 거 아니야. 수학이나 탐구는 공부 안 돼 있으면 모의고사 푸는 건 아무 의미가 없죠. 근데 국어나 영어 같은 과목들은 사실상 시험 범위가 정해지지 않은 과목이잖아. 이런 과목들은 수험생활을 하는 동안 내내 모의고사 연습은 계속 따라가는 거예요. 계속 해야 돼. 계속! 모의고사 연습 한 번이라도 더 한 애가 시, 시험장 가면은 일단 끝까지는 푼다. 끝까지는. 여러분들 작년 수능을 생각해봐요. 재수생들은. 끝까지 못 푼 학생들이 태반일 거 아니야. 나는 사십오 번까지 끝까지 문제를 제대로 풀지 못했다. 손 들어보세요. 이거 다 손 잘라버려야 돼. 이거 봐. 이렇게 많아요. 제 학생들도 명심하라. 자기가 평소에 모의고사 연습하면서 아, 시간 안에 풀려면 나는 여기서 시간 줄여야겠구나. 아, 이런 문제는 일단 넘어가고 풀 수 있는 거 먼저 풀고 나중에 이런 거 다시 도전해야겠구나. 전략을 짜야 돼. 그 전략은 시험장에서 바로 세워지지가 않아요. 평상시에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음, 요 네 가지를 여러분들이 남은 기간 동안 하시면 됩니다. 알겠나요? 읽어보세요.
진심을 담아 가르치고 제자의 미래를 함께 고민합니다.
나는 그런 사람입니다. 여러분들 지금부터 정신 바짝 차리고 공부하셔야 돼. 알겠죠? 삼월 모의고사 보고 나서 그런 애들이 있습니다. 포기. 선생님, 삼월 모의고사 성적이 수능까지 간다고 그러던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계속 떨어집니다. 어, 왜냐? 삼월엔 누가 안 들어가냐? 재수생, 반수생이 안 들어가거든. 그리고 육 평을 딱 봤어. 육 평을 봤는데 삼월 점수를 유지를 했다. 등급이 유지가 됐다. 걔는 잘한 거예요. 그럼 재수생, 반수생이 들어가면 성적이 떨어지는 게 정상이거든. 그리고 수능까지 구월에는 반수생 다 들어오잖아. 수능까지 삼월 성적이 유지가 됐다. 걔는 대박 난 거예요. 수험생활. 계속 떨어질 거야. 그거 점수 부여잡기 위해서는 열심히 노력을 하셔야 된다. 선생님도 열심히 응원할 테니까 여러분들 기운 내서 일단 중간고사 기간 전까지 수능 공부 빡세게 달리도록 하세요. 알겠죠? 파이팅 합시다.